예, 안녕하세요. 초암 홍창환입니다. 이 엄동설안에 강풍이 불고, 야, 낚시하기 힘들었죠. 오늘 모처럼 이렇게 햇빛이 쨍쨍한 가운데, 예, 해남에 있는 옥동리에 있는 작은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예, 여기서 좀 이따 올 제 조우 수공 최규수와 함께 멋진 낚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겨울부터 유난히 추웠던 올겨울, 어려운 비철낚시를 극복하던 초암과 수공은 해남의 작은 소류지를 찾았다.
야, 날이 많이 탁해졌네. 나올래나? 예, 안녕하십니까. 수공 최근원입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한번 와서 촬영을 했던 옥동지입니다. 지난번에 추울 때 와서 좀 몇 마리 잡았었는데, 그 후로 이제 날씨가 아주 안 좋아져서 5월지도 갔었고 몇 군데 돌아다니다가, 날이 툭해져 가지고 와봤더니 얼음이 하나도 없고 날은 참 좋습니다. 저번에 찍을 땐 저 혼자 이렇게 찍었었는데, 이제 오늘은 초암도 같이 동행을 해서 초암의 실력을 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좋은 기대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지만 초암의 마수거리 후 수공도 걸었나 보다.
땅 펴놨어. 첫수인데 뜰채도 못 폈는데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어휴, 월척이다. 야, 이거 어떻게.
어휴. 이쪽으로 좀 보여줘요. 뭐야, 턱걸이가 아니고 30 한 3 대, 2는 되겠다, 2. 자, 잠깐만요.
아, 이게 뭐
아이고, 붕어 좀, 예, 우선 뛰세요. 이거.
다 훔쳐놨네.
자, 야, 내가 금방 마수거리 8치 한 마리 잡았는데 더 큰 거 잡았네. 살망 일단 놓으세요. 난 8치랑 그냥 마수거리랑 놔줬어.
자, 이건 허리 같은데?
어디? 자, 잠깐만요. 잠깐만. 어디? 자, 어휴, 32대. 딱 32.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잠깐만. 잠깐만요. 예.
한번 재봐요.
예.
자가 있어. 자 처음 써보네.
자를 만들었어?
응, 자를 사갖고 왔지.
예. <laughs> 역시 수공이. 어이구. 나도 내일 좀 큰 거 잡았고 저도 한번 재보고 싶네.
잡으세요.
예. 그 8층 내가 먼저 잡았어.
응? <laughs> 여덟.
응. 야, 근데, 야. 어휴.
빵이 좋잖아. 아휴, 30일 조금 넘네.
아, 31.
예.
예. 아이고. 일단 살망에
이렇게 31.한, 예, 3.
5. 32가 좀 안 되는구나. 오케이. 나 그 정도로 봤어.
그,
아, 뭐야, 씨. 난 또 내가 오늘 주인공인데 자기가 먼저 또 잡네, 이런.
응? 아니, 뭐?
아, 나. 입질은 들어가지?
아, 끌고 들어갔어.
응, 들어가.
야, 나오네.
나오지.
추운데도.
내가 여덟. 지금 많이 풀렸지.
아.
아, 이거 다 묶어놨네.
야, 이거 난리 났네. 아니, 뭐 내가 오니까 막 두 마리 나와.
뭐 동시에 입질.
응? 요건 8치. 저쪽 건.
둘 다 한 8치.
저쪽 것도? 요건 많이 올렸어, 아까. 이?
이거 입질 활성이 좋은데?
활성도가 좋아. 그 정도는.
자,
어이구, 9치 되겠다, 9치. 그거부터 꺼내봐. 그거. 어휴, 9치 돼요. 와.
비슷해, 씨알이.
응?
씨알이 비슷한 거.
씨알 좋네. 조금만, 0.5, 한, 그거 1cm나 0.5cm만 자라면 월척 될 뻔했다.
9치 되겠다.
9치, 9치. 응. 아니, 난 또 커피 한 잔 끓여주려고 왔더니 그냥 연속으로 잡아, 이렇게. 아유, 자, 보여주세요. 예. 아이고, 뭐, 보기 좋습니다.
얘는 안 도망가고 있네.
그러게.
여기 밖에 있나? 여기 있다.
있어? 응, 그것도 꺼내봐. 그건 한 7시?
그렇게 입질을 받던 수공, 추운 날씨에도 이런 낚시가 가능한 이유를 찾아본다.
야, 이제 뭐 입질이 좀 뜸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지지난주 왔을 때보다는 훨씬 활성도가 좋고, 아마 낮에 10도 이상 올라가 가지고 그 축적된 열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기온이 영상 기온을 보이고 있고 3도 아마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로 지금 보시다시피 난로도 피지 않았는데 추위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옷도 지금 앞에 다 터놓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서 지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그 찌부를 밝히자마자는 연속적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그게 뜨문뜨문 간격이 벌어지면서 아까보다는 빈도가 이제 떨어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입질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 참. <laughs> 드디어 그냥
어? 아이, 드디어는 아니고, 전에가 지금 왔지.
월척
아이, 월척 안 되네.
괜찮은데요?
8시나 9시야.
좋아.
빵은 좋아.
어이, 축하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다 수고 덕분이야. 나 수공한테 많이 배웠어.
<laughs> 웃긴. <laughs>
아이고, 8시네, 8시.
야, 좋다.
8시. 빵은 좋아요. 이?
네.
그렇게 낚시하던 그들 중 한밤이 되자 초암은 잠시 쉬고 수공은 새벽까지 낚시를 이어갔다.
네, 지금 입질이 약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맨 왼쪽 대하고 3.8칸대 왼쪽에서 세 번째 대 예신이 들어왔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3.8칸대에서 아주 멋진 입질이 들어와서 한 29cm에서 30cm 되는 붕어 한 수를 올렸습니다. 6시 반이 지났는데 생각했던 대로 낮 새벽 시간대 그 영하로 떨어지지 않고 영상 기온이 유지가 되면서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세대가 다 왼쪽 세대가 다 조금씩 입질을 하는 것 같고요. 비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 지금 빗방울이 약간씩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1mm 이내로 비가 온다고 이렇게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아까 뭐 이슬비처럼 이렇게 조금 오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이 젖었고요. 입질도 이제 지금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아마 비가 그쳐야 좀 낚시가 될 것 같고요. 뭐 밤새도록 그래도 한 10마리 이상 이렇게 잡았습니다. 충분히 손맛을 봤고 또 떡밥 찌올림도 오늘은 활성이 좋았어 가지고 올리는 입질도 몇 번 봤습니다. 아마 날씨가 계속 호전되면은 더 좋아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공이 간후 초암은 옥동리에 있는 그 소류지에서 하루 이틀 더 낚시를 했다.
야, 수공이 간 다음에 <laughs> 그 다음날, 예, 또 제가 낚시를 했습니다. 아, 물론 수공이 있을 때도 잡았지만 그건 다 놔주고 이제 수공이 간 다음에 따로 제가 이제 텐트를 치고 좀 쉴 겸 해가지고, 예, 낚시를 했는데, 아유, 마침 운이 좋아갖고 그날 저녁 때, 입질 몇 번 받습니다. 아, 물론 이제 제가 촬영 준비가 돼서 그냥 폰으로 좀 찍은 사진이 있는데, 아, 막상 오늘 보니까 좀 작네요. 예, 그래도 이런 <clears throat> 9치급들, 예, 아주 나와줘서 아주 손맛을 잘 봤고요. 아, 그 다음에 전부, 7, 8치, 이런 붕어가 좀 나와줬습니다. 아, 여기서 시간 되면 하루 이틀 더 하고, 예, 멋진, 예, 낚시 조행을 마칠까 합니다.
이제 봄 기운이 조금씩 느껴지는 남녘 땅이지만 아직 매서운 추위가 버티고 있는 그곳에서 그들의 낚시는 계속된다. 한국 최초의 인터넷 방송국 조도원TV는 늘 사실과 현장감 있는 영상만을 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